노동자라면.
우리는 주면 주는 대로 지면 시키는 대로 수없이 다치고 깨지고 부서져 죽어 나갔지.
그렇게 빼앗긴 우리의 피땀 저들의 배만 불렸고 우리는 저들의 배를 채워.
역사는 죽이는
음.
네가 같이 가. 어. 아, 그, 그래도 병원 가, 형.
일단 가, 일단.
어.
어.
병원 가, 형님.
자, 계속해서 최고의 수비 장면과 함께하는 에이디티 캐치플레이 그리고 더 리얼 에이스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 봐, 형은 스태프도 한 명.
어, 저 종욱이가 총무가 갔다 와.
벗고 가, 괜찮아. 다 준비, 저 처소부 다 챙겨가지고 와. 이따가 다시 교육할 테니까.
네.
가방, 가방.
어.
그래, 흘러 갔다 와. 찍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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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도 좀 찍어.
아, 나가세요. 나가 나가.
투명 가, 투명.
나가세요. 저거. 나가세요.
투명 가야 돼.
나가요. 아, 좀 안정만 취하신 다음에 좀 나오시던지 하세요. 지금 몸이 괜찮다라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괜찮지가 않아요. 선생님 지금 많이 힘들어 보이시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가가지고 삼십 분까지 쉬었다가.
음, 예. 아, 그럼 병원 가서 좀 안정을 취하셔요. 아까 전에 쓰러져서 혹시 막 의식 잃거나 그러셨나요?
아유, 이, 아니, 불편해서 끼쳐드리면 안 돼요. 제 몸은 제가 잘 아니까. 예.
그거는 폐를 끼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본인 몸이 지금 불편해서 그러는 거니까 폐 끼치는 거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러고 계시는 게 더 폐를 끼치는 거라니까요, 손님들한테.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야, 선우야.
예.
예.
나하고 같이 갔다가
그래서 이제 설,
예.
같이 갔다 오자.
아니, 아니에요.
형님 다녀오세요, 형님.
빈혈은, 빈혈, 빈혈은,
안 돼요. 이대, 이대로 있지 말고.
알았어, 선우야.
빈혈은 제가 항상 있었어요.
그래요, 그래요.
예.
얼른, 얼른.
빨리.
기력이 제가 저, 저번에 진료 받았는데 선생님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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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환이래요.
음, 예.
노환.
그리고 이렇게 말을 이렇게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것도 어눌하셔요, 원래?
그래서 예.
아니야.
아니요, 말 잘하세요.
지금 항상 틀려요,
다
아니에요.
틀리세요?
틀리죠.
예.
음.
이빨, 이빨이, 이빨이 빠져서 그래서 말, 말이 그래, 그래요.
예. 예. 아, 선생님 그러면 제 손 한번 양손 꽉 잡아보세요.
예.
꽉 잡아보세요, 제 손. 꽉, 양손 꽉 잡아보세요.
예, 예. 예, 예.
한번 앉아보세요, 선생님.
예.
한번 앉아보셔요. 앉아보세요, 이렇게.
예.
예.
저 봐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예. 예. 괜찮아요. 예.
버텨보세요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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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해보세요. 이렇게 이.
어, 그게 다, 다 빠져서 다.
아, 치아를 보려는 게 아니고요.
예, 예.
감각이 같으세요? 저기 만지는 게 느낌이?
감각이 같으냐고요?
예, 똑같은 느낌이 드시냐고 만지는 느낌이. 틀려요?
이쪽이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렇죠. 야.
음, 그러면 그러니까 병원에 한번 가셔가지고 아예 안 그러니까 저희도 강 저희 강제성 있는 건 아니에요.
예. 제 몸은 제가 알아요. 아유, 아니. 제 몸은 제가 알아요. 이 빈혈은, 예.
저희가 일일구가 도와드리려는 업무잖아요.
아, 아니.
그래서 계속 권유드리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선생님께서는 지금 계속 어지러우신 건 계속 지속되시고, 그렇죠?
예. 예, 예.
아예 없진 않잖아요, 지금.
아, 아니. 아, 그게, 이제 여기, 빈혈이 원래 좀 있었는데, 이가 빠진 바람에 이 씹지를 못해.
예. 예. 예.
지금 여기가 흔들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니, 아니.
아, 지금 근데 치아가 문제가 아니고 어지러우신 거.
먹는 게 이제, 이제 부실해요. 이게 딱딱한 걸 못 먹고, 그래가지고 이제 죽 같은 거 이런 거만 먹고, 이제 그러니까, 요즘 이제 계속 집회하고 이러다 보니까, 빈혈이 좀 한 모양인데, 제 몸은 그래서 괜찮아졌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니, 아니, 저기, 아니,
제 몸 제가 다 알고.
그러니까 지금 저희는 계속
내 말 들어봐.
일단은 갔다가, 갔다가, 예, 잠깐 갔다가, 갔다가 오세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병원에 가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 링기를 하나 맞고 오세요.
아니, 안 돼, 안 돼.
아니, 내가
아니,
저희가
불안하니까
아니,
선생님.
말, 말 들으세요, 말 들어.
제가, 제가 몸은 제가 알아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저,
아. 야, 갖다만 와.
그래요.
예, 예,
갔다 오세요, 그러면
갖다만 와.
갔다가, 예.
해가지고.
아니, 아니, 안 갔, 안 갔다 와도 돼요.
아니, 위원장이 얘기할 때, 얘기를 다, 예, 갔다 오세요.
그래요. 갔다만 와요 해가지고. 지금 다들 걱정하시잖아요.
예.
그런 거에 더 폐 끼치는 거예요. 그 병원
예, 그래.
아니,
가가지고 안정만 취하시고 나오면 되니까요.
아니, 아까 감,
선생님 해가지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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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 말고,
감기약을 먹었더니.
에, 그러니까 어지러우시니까.
예, 말하지 말고, 예, 말하지 말고, 그냥 신발 신고.
그럼 신발 신고 일어나 보세요. 자, 이거 의자에 앉으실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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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나, 나 형도 같이 가면
잠깐만 이분은 잡, 잡고 계셔보세요. 잠시만. 잠깐 잡고 계셔보세요. 아, 계, 계셔요. 잠시만요. 그러니까 여기 한번 앉아보세요. 이렇게. 발 밟고 앉으세요. 발 하나 올리고 엉덩이 뒤로 쭉. 엉덩이 뒤로 쭉이요. 이제 선생님이 아니 그냥 편하게 그냥 가시게 챙겨만 주세요.
예.
해가지고.
아, 가지, 가지, 가지고 가. 가지고 가, 들고.
아, 쓰시려면 쓰시고 편하신 대로 하세요. 해가지고. 그냥 같이 가시죠 해가지고.
아니, 아니, 가자, 가자.
아예 괜찮으시니까 가만히 계세요.
예.
움직이시면 안 돼요. 가만히 기대세요. 지금 머리 기대세요, 선생님. 뒤로. 네, 가만히 계세요.
일이, 일이 많아서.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까 오른쪽 얼굴 왜?
자, 선생님 기대세요. 누울 거예요. 머리 가만히 계세요. 양쪽 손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네, 병원에 같이 가실 분 한 분만 타세요. 한 분만 타셔요. 아니, 두 명은 동생이 안 되니까 한 분만 타셔야 돼요.
보험이 안 돼서 그러니까요.
예.
아, 그럼 형이 가고 내가
그러세요. 여의도 성모병원 응급실 쪽으로 오세요.
어, 바이크 가게에서. 여의도 성모
아, 예.
예, 모두 다른 분들 모두 정리하겠습니다. 예, 우리 이- 이선호 형님, 우리 선호 형님, 착하디 착한 우리 형님. 다른 우리 동지들 생각해서 계속 참고 견디다가 결국은 빈혈로 쓰러지셨습니다. 원래 몸이 약하신 분이었고 또 그래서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우리 업무 중에 노동 강도가 그래도 가장 약한 청와대반을 본인이 고집하셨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우리 선호 형님 빨리 일어나서 오시도록 우리 마음속으로 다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들 동요하지 마시고요. 어, 다 마음 가라앉히시고 우리 사측에 그 보기 싫은 인간들을 보이더라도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침착하게 평소와 같이 그렇게 우리 해왔던 것처럼 이렇게 조용히 우리 투쟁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 고통이 괴로움이 한숨 섞인 미소로 지워버리고 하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아니, 픽업 차는 거야. 넘어지다가 다친다고.
음.